지난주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회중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나안에 진입한 이후에 가나안 땅 전체에서 각 지파들에게 말하기를 성읍을 사십팔 개, 사십팔 성읍을 레위인들을 위하여 내어 놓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균적으로는 열두 지파니까 네 개씩이지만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넓은 땅을 차지한 어, 지파들은 많은 수의 성읍을, 좁은 땅에 차지한 지파들은 작은 수의 성읍을 내놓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각 지역이 차지한 그, 어, 지역의 넓이에 따라 비례하게, 비례하여 성읍을 내놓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읍들 가운데에 사십팔 개의 성읍들 가운데에 여섯 개의 성읍을 정하는데 이 여섯 개의 성읍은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쪽에 세 개, 그리고 요단강 서쪽 가나안 지역에서 세 개, 이렇게 해서 여섯 개의 성읍을 내놓도록 도피성으로 지정하도록 하나님께서는 레위인들에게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피성을 지정하신 이후에 그럼 이 도피성의 용도가 뭐냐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가만히 보니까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라고 하신 말씀의 의미는 뭐 살인한 사람은 뭐든지 다 일단 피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살인한 사람들은 이 도피성으로 부지런히 도망을 해서 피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데 도피성으로 피하게 되면 일단 그 사람이 죽음을 면하게 되어집니다. 죽음을 면하게 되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우리가 사람이 복수라는 그 개념이 있어요. 복수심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죽였어. 일부러 죽였든 실수로 죽였든 죽이게 되어지면 그 피해를 입은 가족들은 반드시 나에게 복수를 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대로 성경의 율법대로 이야기한다고 하면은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게 돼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람을 실수로 죽였든 고의로 죽였든 죽이고 또 그 사람이 나를 죽이고 또 나의 가족들이 그 사람들을 또 죽이고 이렇게 계속 죽이게 되어지면 살인의 수, 살인의 연속적인 순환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그 각 지파들, 이스라엘 회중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스라엘 공동체가 자칫 잘못하면 깨지고 무너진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일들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도피성을 정해서 부지 중에 살인한 자는 글로 피하라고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살인을 하고 도피성으로 피난을 했어요. 도피성으로 피신을 했는데 도피성에서 이제 장차 이 사람이 사람을 죽였으니까 어떤 이유에서 사람을 죽였는지 조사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반드시 증인 두 명의 증언을 듣게 되어지는데 증인들의 증언을 들어보고 살인한 사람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서 분석을 해보니까 이 사람이 내가 일부러 사람을 죽인 것으로 판명이 나아졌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도피성에서 쫓겨나든지 아니면 도피성 안에서 도피성 안에서 재판을 통해서 다시금 살인을 했던 것이 유죄가 되어져서 도피성에서 쫓겨나온다는 거죠. 도피성에서 밖으로 나오게 되어져서 그리고 그는 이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율법에 의해서 살인을 당하는 겁니다. 재판 과정을 통해서 너는 죽어야 돼. 그래서 사형을 구형받게 되어지는 거죠. 그렇게 사형을 구형을 받게 되어져서 그 사람은 고의로 살인했다고 하는 것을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그리고 당사자들 간에 피해자와 살인자 간의 이해관계자들끼리의 살인을 하지 못하도록 함으로 인해서 죽임에 서로 죽고 죽이는 그 순환의 고리를 거기서 끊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런데 도피성으로 피신했던 사람들 가운데에 그 사람들이 정말 부지불식간에 실수로 또는 내가 죽이고자 하는 의도가 없었는데 사람이 죽게 된 그러한 경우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도피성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져서 살게 되어지는데, 만약에 이 사람들이 도피성으로 피신을 했었는데 자기도 모르는 가운데 홍해나 또는 무슨 급박한 일이 있어서 도피성 바깥으로 나오게 되어지면 그 사람은 더 이상 보호를 받지 못하는 겁니다. 그 사람 역시 율법에 회부되어져서 율법대로 그렇게 사형을 구형받고 집행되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오늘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출애굽을 할 때에 이스라엘 자손들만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사람들, 예를 들어 애굽 사람들이든 또는 그들이 정처 없이 돌아다니다가 주변의 어떤 족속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들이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해서 그 족속들 가운데에 이방인들이 가운데에 하나님을 믿고자 이스라엘 사람들과 합류하여 같이 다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사람들은 도피성으로 피할 수 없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회중들과 함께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나이가 상관이 없습니다. 남녀노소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어느 민족이 되었던, 어느 나라 사람이 되었건, 어느 족속 사람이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모든 이방인들, 여기서 이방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아닌 모든 사람들을 총 통틀어서 지칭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들과 모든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사람들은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정을 해 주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도피성에 들어가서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들은 오늘 본문 말씀처럼 부지간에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내가 일부러 그러지 않은 모든 살, 살인자들은 도피성으로 피하여서 앞뒤 정황을 살펴보고 그곳에 있을 만한 자격이 주어진 사람에게는 그 도피성에서 살인했던 죄를 묻지 않고 그들이 죽을 때까지 그 도피성에 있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형 집행을 면제를 받고 집행유예를 받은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도피성 바깥으로 나오게 되어지면 집행유예가 중지되어지고 그들은 율법에서 말하는 사형이라고 하는 그 형을 집행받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내리셨는데 그것은 뭐냐면 도피성으로 피신한 살인자들이 도피성에서 살고 있던, 장, 있던 그 중에 그곳에 있는 대제사장, 그곳에 있던 제사장이 그것을 총괄하는 제사장이겠죠 아마도. 그 사람이 나이가 많아서 죽든 병이 들어서 죽든 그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죽게 되어지면 도피성 안에 있는 모든 살인자들은 그 형을 사면을 받아서 도피성 안에 있든지 도피성 밖에 있든지 율법의 적용을 받지 않고 그 죄가 없어졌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러한 도피성에 관한 모든 기록들을 유심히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께서 왜 도피성을 정하신 것만 해도 커다란 은혜인데 거기에서 죄를 용서받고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었고 또 그 사람이 늙어 죽을 때까지 대제사장이나 또는 제사장이 죽지 않으면 그 사람은 그곳에서 무죄의 원칙에 따라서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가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살 수 있는 특권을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 유대인이 되었던 이방인들이 되었든지 간에 어떤 사람들인지 간에 그것으로 도피하여 죄를 잠시나마 면제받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죄는 일시에 사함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다는 거죠. 아마도 도피성이 큰 성이 아니고 작은 성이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살 수 있는 사람의 수가 한정되어져서 아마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도피성에 관한 것을 이제 제가 모든 정황들을, 모든 앞뒤 상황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지정해 주신 이유가 뭐냐라는 거죠. 저는 오늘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그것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도피성에는 그곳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피성에는 우발적으로, 부지간이라고 오늘 성경에서 말씀에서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우발적으로 또는 내가 사람을 죽일 수 없, 죽이지 않으려고 하는 그 마음속에서 어떤 일을 행하다가 사람이 죽었을 때에 그 죄를 면제받고자 하는 사람만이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자 무던히 애를 쓰는데, 우리는 내가 살다가 이렇게 세상에 속하여 살다가 실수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히고 실수로 다른 사람들에게 죄를 범하고, 또 하나님 나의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하였고 또 하나님을 잘못 섬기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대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충고하기를 원하여서 충고를 했는데 하나님 그 사람이 상처를 입었습니다. 하나님 그 사람이 상처를 입어서 많이 힘들어하고 아파합니다. 또 내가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하려고 하다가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죄와 허물을 그렇게 갖게 되어지는 그러한 일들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도피성이라고 하는 곳으로 피신할 수가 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이전까지만 해도, 지금 이 상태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이전입니다. 모든 지파가 성막 또는 회막을 중심으로 일정한 거리에서 그렇게 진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잘못을 하게 되어지면 회막에 나와서 제사를 드리면, 성막에 나와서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면 죄가 없어졌기 때문에 도피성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가 없어요. 왜? 모든 지파가 금방 가까이 나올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 지파들이 뿔뿔이 다 흩어집니다. 성막이 어디 있는지 회막이 어디 있는지 움직일 때마다 찾아다녀야 되고, 그래서 혼란이 생기고 혼동이 생기기 때문에 그것을 찾아가다가 피해자들에게 붙잡혀서 죽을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도피성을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장 빨리 접근할 수 있도록 가장 빨리 들어갈 수 있는 곳에 그 이쪽 세 곳과 이쪽 세 곳으로 나누어서 정해 놓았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도피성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의 죄를 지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 허물과 죄가 있을 때에, 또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그들에게 허물과 죄가 있을 때에 즉각적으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그 자리가 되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각자의 처소에서 도피성이 되어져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참회하는 마음으로 허물과 죄를 고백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두 번째로 도피성으로 피신한 사람들 가운데에 대제사장이 이제 어떤 연유인지는 알 수 없겠지만 뭐 대제사장이 죽게 되어지면 도피성으로 피하였던 그 사람들의 죄가 다 사하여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도피성을 나와서 자기의 가족에게, 자기의 친지들에게 돌아갈 수 있었다는 거죠. 저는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대제사장이 죽으면이라고 하는 단서를 붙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도피성 밖으로 나오면 그들은 율법의 적용을 다시 받기 때문에 그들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대제사장이 죽음, 대제사장이 죽게 되어진 이후에 그들은 형의 집행정지, 요즘 말로 얘기하면 집행정지 혹은 사면에 의해서 도피성 밖으로 나와서 자기들의 가족, 자기들의 친치, 친지들 모든 것을 다 회복하여서 돌아갈 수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대제사장이 죽으면이라고 하는 전제 조건 가운데에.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 한번 고민해 보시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들은 대제사장의 죽음으로 인하여 도피성에서 나와서 각자의 처소로, 각자가 원하는 곳으로 그렇게 돌아갈 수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가 의미하는 그 의미, 이 두 가지 어떤 사실이 주는 하나님의 은혜, 이것을 우리가 오늘 깨닫지 못하고 한다면 도피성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도피하고 내가 책임을 면하는 곳으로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도피성으로 피신한 자라고 할지라도 일부러 사람을 죽인 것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경우에는 도피성에서 추방이 되든지 혹은 도피성에서 그들은 율법의 적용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저는 말씀을 드리며 도피성으로 피신하는 모든 사람들, 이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이 되었든지 간에, 이방인이 되었든지 간에, 유대인이 되었든지 간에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제가 두 번째 말씀드린 부분과 세 번째 말씀드린 부분, 그리고 이 마지막 부분을 함께 묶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대제사장이 죽었을 경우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이야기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셨다고 하는 거죠. 허물과 죄가 많은 우리가 이 허물과 죄를 살아있는 상태에서 용서받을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은 대제사장이 죽는 조건입니다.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하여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믿으며 고백할 때에 우리가 가진 모든 죄와 허물은 봄이 되어져서 따뜻한 바람에 눈이 녹는 것처럼 싹 없어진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도피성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도피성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사건, 가장 중요한 그 의미는 바로 이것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도피성에 있을 때에는 죄가 면제를 받지만 도피성 밖을 나오려고 한다고 한다면 도피성 밖으로 나오면 율법의 적용을 받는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율법의 적용을 받지 않고 우리가 다시 원래의 자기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으려고 한다면 대제사장이 죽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허물과 죄가 많은 죄가, 허물과 죄가 많은 여러분들이 그것을 용서받고 그리고 우리가 일상생활로 복귀하려고 한다면은 그 조건이 내가 도피성에서 죽어야 되는데 도피성에서 죽으면 우리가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없잖아요. 우리가 일상생활로 복귀하려고 한다면 우리가 살아있는 그 동안 대제사장이 죽어야 한다는 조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저의 죄를, 여러분의 죄를 사하여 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우리가 있었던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지 못한다는 거죠. 우리가 죄와 허물을 용서받아서 하나님 앞에 다시는 설 수 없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을 가졌다고 하는 것을 오늘 도피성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도피성을 통해서 우리가 죄 용서를 받았을 때에 우리는 우리의 일상생활로 원래대로 복귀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에 관해서는 부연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서기 위해서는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가 완전하게 용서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가식적인 참회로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을 수 있다? 말이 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심정을 뚫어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를 받으려고 한다고 한다면 정말 내 옷을 찢고 마음을 찢고 내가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못 박히는 그러한 그 고통을 감내할 만큼 상처받은 그 영혼을 위하여, 아파하는 그 영혼을 위하여 내가 또다시 죽어야 되겠다 하는 그 처절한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고백을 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겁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고백이 아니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심정을 꿰뚫어 보시고 그 허물과 죄를 용서하실지 마실지를 우리가 하나님이 결정하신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는 사람들은 모든 유대인들과 모든 이방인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든 이방인들과 모든 유대인이라고 말씀드린 것은 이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것까지 믿는 그 하나님의 믿음에 대한 고백이 올바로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이 도피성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갖지 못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음으로 온전하게 고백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죽어주셨구나 라고 하는 그 믿음의 그 중심적인 사상, 믿음의 그 핵심 사상을 우리가 고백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도피성으로 피한다 할지라도 율법의 적용을 받아야 하고 도피성 밖에 있다고 할지라도 율법의 적용을 받아서 죄의 삯을 받아야만 하는 그러한 사람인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 도피성은 교회가 될 수도 있고요, 내가 하나님과 만나는 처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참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죄를 고백하여야만 우리는 도피성 안에서 우리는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물리적으로는 여섯 개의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해놓으신 하나님이지만 그것은 시간이 다, 다 되어지면 없어지고 그것은 세상의 풍파와 같이 세상의 흥망, 흥망 성쇠와 같이 있다가 없어지는 그러한 처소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도 없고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는 그 도피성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비, 위하여 예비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도피성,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으로 소망을 삼고 그것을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며 힘쓰고 애쓰며 나아가야 하는데 우리는 가식적인 고백과 입술로만의 고백을 통하여 죄 용서를 받았다고 참으로 가증스럽게 고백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곳, 죄도 없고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는 그 도피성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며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돌려드리시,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원합니다.